자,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봅시다. Jellyfish are often found in large swarms or blooms of thousands, even millions of individuals. Jellyfish are 이라고 되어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Jellyfish 같은 경우에는 단수와 복수가 같아서 그래요. Fish가 들어있죠, 그쵸? 해파리지만 여기서 fish가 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fish가 원래 대표적으로 어떤 단어죠? 단수와 복수가 형태가 같은 단어입니다. 예를 들면은 fish 말고도 몇 가지가 있죠. Deer이라던가 사슴, sheep이라던가 아니면은 species, 증, 종 같은 것들, 이런 애들이 대표적으로 단수와 복수가 같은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수다 이러면은 a jellyfish is 이렇게 되어 있었을 건데, 근데 jellyfish 앞에 a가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복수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re 쓰였고요. 종종 해파리는 발견이 됩니다. 어디, 어떻게? Large swarms or blooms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아래에 다 나와 있습니다. 떼, 무리라는 뜻이고 bloom이라는 건 대량 출현이라는 뜻이에요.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어떤 무리나 아니면 대량 출현으로 나타난다. 근데 어떤 대량 출현? Thousands, 한 수천의, 심지어는 수백만의 개체로 이루어진 그런 대량 출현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In recent years, 최근에 the number of these blooms observed by scientists and fishers has been rising. 자, 여기서는 the number of가 중요해지겠죠. 왜냐면은 the number of가 나오면은 뭐랑 구분을 하라고 나오죠? 뒤에 나오는 a number of 얘랑 구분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the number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이 of these blooms, 이 of 뒤에 있는 명사가 이 the number를 수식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명사 of 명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랑 같습니다. 근데 a number of 같은 경우에는 무슨 뜻이에요? Many라는 뜻이죠. Many. 많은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a number of는 형용사적인 형태로서 뒤에 있는 요 effect라는 명사를 꾸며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many이기 때문에 가산명사가 온다. 그쵸? 가산명사가 오고 그 가산 복수 명사가 오게 되겠죠. 단수 명사가 올 수가 없습니다. Many니까 어, 이미 가산인데 많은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복수겠죠.
근데 the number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The number 같은 경우에는 얘 자체가 주어가 될 수 있고요. 명사니까, 숫자니까. 그래서 이러한 대량 출현들의 숫자. 근데 누구에 의해서 어, 관찰이 된 과학자들이나 아니면은 과학자들과 어부들과에 의해서 관찰이 된 이러한 대량 출현들의 숫자가 has been rising, 여기 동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선 has been rising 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현재 완료 진행형인데 has been rising이라고 할 수 없는 이유? rise는 증가하다, 올라가다 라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피피 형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수동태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Often they are as long as five to six city blocks and one megabloom was about three hundred meters long. 종종 그것들은 뭐만큼 길다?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도시 구획만큼 깁니다. As, 원급 as죠. 그러니까 도시 구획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도시에 이렇게 골목길이 있잖아요. 골목길이 있고 여기 이제 골목길이고 여기가 구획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럼 집 한 서너 개 정도 있는 이 구획. 그러니까 이 구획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 되는 이 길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긴 길이겠죠. 그리고 하나의 megabloom이라고 하면은 거대한 대량 출현입니다. 대량 출현 중에서도 굉장히 큰 거예요. 그 거대한 대량 출현이 약 삼백 미터 길이였습니다. three hundred meters long. 여기는 숫자 나오고 단위명사 나오고 그 다음에 형용사 나와서, 나와서 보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hese blooms have a number of harmful economic effects. 자, 여기까지 these blooms 하기 전까지 무슨 얘기를 한 거예요? 해파리가 대량으로 출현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these blooms 부터 하고 싶은 얘기를 좀 더 자세하게 해주기 시작하는 거죠. 주제에 대해서. 이러한 대량 출현들이 많은 해로운 경제적인 영향들을 미칩니다. 음, 해롭다. 이 해파리들이 대량 출현하는 게 해롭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They cause beach closings, disrupt commercial fishing operations by clogging or 어, tear, tearing은 이따가 볼게요. Holes in nets wipe out coastal fish farms and clog ship engines. 자, 요거는 병렬 구조가 어떤 거랑 병렬 구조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They cause, disrupt 얘네랑 병렬 구조냐 아니면은 clogging이랑 병렬 구조냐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형태를 보고 여기서는 조금 알 수 있어요. 왜냐면은 cause, disrupt, wipe out, clog, and가 사이에 있죠. 근데 여기에 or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and라는 접속사가 지금 이어주고 있는데 굳이 or을 한 번 더 쓸 필요가 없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or이 굳이 써 있을 필요가 없는데 왜 써 있는 거야? 아, 이거 clogging이랑 이어주려고 쓴 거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들은 해변의 폐쇄를 야기하고 그리고 상업적인 어획 활동들을 방해하고, 근데 뭐로써 방해를 하냐면 요걸로써 방해를 하는 거죠. By의 목적어로서 clogging, tearing. 어, 어망에 있는 구멍들을 막거나 아니면은 찢음으로써, tear이라고 읽으면 찢다죠, 찢다. 찢음으로써 상업적인 어획 활동들을 방해합니다. 그 clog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막히는 거냐면요. 어떤 뭐 어, 구멍이나 아니면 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 파이프 같은데 해파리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천천히 쌓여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막히게 되는 그런 걸 이제 clog라고 하거든요. Clog 막다. 어, 그리고 wipe out. Wipe out은 다 쓸어가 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완전히 파괴하다. 자, 뭐를 완전히 파괴하냐? 연안의 어, 양식장들을 완전히 파괴합니다. 그리고 막습니다. 배의 엔진들을 막아요. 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 they서부터 engines까지가 다 이 a number of harmful economic effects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열거를 해놓은 거죠. They can also close down coal burning and nuclear power plants by blocking their cooling water intakes. 그들은 또한, 아, 그러면 계속해서 나오는 거네요. 또한 폐쇄할 수 있습니다. 폐쇄시키다죠. Close down. 폐쇄하다. Coal burning power plants 또는 nuclear power plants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석탄 발전소, power plant 하면 발전소죠. 파워가 전기니까. 석탄 발전소와 원자력 발전소를 폐쇄할 수 있습니다. 뭐함으로써? 그것들의 cooling water, 냉각수예요. 냉각수.
기계가 가동이 될 때 너무 과열되는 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냉각수를 유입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온도를 낮춰줘야 돼요. 근데 이 냉각수의 intake, 유입이죠. 유입. 그거를 이 해석본에서 보면은 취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냉각수를 받아들이는 거. 그래서 냉각수의 취수라고 되어 있거든요. 냉각수 취수를요, 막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냉각수가 들어오지 못하게 되면은 기계 가동 자체가 안 되겠죠. 너무 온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러면은 발전소 자체가 폐쇄될 수 있는 겁니다. According to Chinese oceanographer, oceanographer Wei Hao and other marine scientists, the startling growth of jellyfish populations threatens to upset marine food webs and ecosystem services and turn some of the world's most productive ocean areas into jellyfish empires. 누구에 따르면, 요 사람이랑 요 사람들에 따르면, 웨이하오라는 중국의 해양학자가 있나 봐요. 요 사람이랑 그리고 다른 해양 과학자들에 따르면 놀라운 성장. 근데 누구의 성장? 이 해파리 개체수의 놀라운 성장은 threatens to 하고 upset하고 다 외워두세요. threaten to 부정사 이렇게 쓰면은 뭐뭐 할 우려가 있다. 그리고 upset은 여기서 뒤에 보면은 marine food webs 이렇게 나오는데 해양의 먹이 사슬들을 화나게 할 우려가 있다? 이상하죠? 당연히 여기서는 다른 뜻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coughs> 어, 죄송합니다. 음. 교란시킬 우려가 있다. 뭐를 교란시킬 우려가 있다? 해양의 먹이 사슬들을 교란시킬 우려가 있다. 그래서 그냥 threaten to upset 하면은 교란시킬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를 교란시키냐면 요것들을 교란시키고 그리고 생태계 서비스들을 교란시킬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and turn 이렇게 되어 있죠. And turn. 여기서 turn이라고 나와 있는 이유? 만약에 threatens랑 병렬 구조라면 turns라고 되어 있어야겠죠. 그쵸? 그런데 여기 to upset이랑 뭐기 때문에? 병렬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turn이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음, threaten to upset, threaten to turn. 자, 그럼 또 뭐 할 우려가 있다? Turn A into B 할 우려가 있다. A를 B로 바꿀 우려가 있습니다. 뭐를? 세계의 가장 생산적인 해양의 지역들 중에 몇몇을 해파리 제국으로 바꿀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첫, 처음에 these blooms 여기서부터 전부 다 무슨 얘기예요? 경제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랑 어, 관련이 있는 내용들이죠. 그거를 그냥 전부 다 열거를 해놓고 있어요. 그럼 요지 봅시다. 해파리가 그러면 문제가 있다. 대량으로 나타나서 문제가 있다. 라는 부분을 골라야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됩니다.